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네, 신수용입니다.
네, 신수용의 뉴스레이더 시작하겠습니다. 어, 폭우가 지난주에 많이 쏟아졌었는데 어떻게 괜찮습니까?
네. 아니, 괜찮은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제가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제가 사는 대전의 삼 대 하천을 돌아봤는데요.
음, 네.
아, 이 조깅 코스나 자전거 도로가 전부 유실이 된 곳이 많아요.
음. 아, 그래요?
심지어 포장된 도로까지 이 포장 아스팔트가 그냥 떠버렸어요.
음, 음. 네, 네.
이럴 정도라서 기운 내십시오.
아,
지자체에서도 열심히 돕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 금요일 날 서구의회 의장 인터뷰가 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때 얘기 들어보니까 그 조규식 의장 얘기가 그분은 이제 막 봉사 현장을 열심히 다니고 있더라고요.
네. 음, 그러시죠.
예, 그런데 아, 재난지역 선포할 정도로 마을이 막 고립이 되고 그런 어려운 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게 저, 전국적으로도 이제 이런 데가 많이 있을 테고, 자, 이제까지는 폭우였는데, 예, 이제 다음부터는 또 폭염이 또 시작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여기 오는데도 굉장히 더웠습니다.
예.
벌써부터. 네.
항상 여름철은 폭우와 폭염에 능동적으로 대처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예.
폭주, 뭐, 이렇게 폭이군요. <laughs>
<laughs> 예. 건강 조심하시고.
예. 기운 내십시오.
자, 오늘은 국, 국힘 민주 조국 삼 당 당대표 선출 어떻게 되나, 이걸 가지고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자, 요 그림이 지금 신수의 뉴스창을 보니까 국힘 민주조국당 당대표 선출의 안팎 모두가 시끌 짜고 치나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네. 네. 시끄럽습니다. 네.
뭐가 예리한 뭐가 있는데, 예, 자, 그러면 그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요번 한 주 동안이 좀 뭐 슈퍼 위기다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네. <laughs> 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 근데 그런 그런 얘기 하고 있는 중에 어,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하차를 했습니다.
슈퍼육입니다. 네.
예, 나는 대통령 그만두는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아, 네.
<laughs> 그게 아니고, 예, 이제 대통령 후보, 차기 대통령 후보로 어, 내나갔는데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선거를 해야 되니까, 예, 근데 이제 역량도 부족하고 건강도 못 따라주고 그렇게 하니까, 예, 예, 그래서 어, 하차를 하고, 어, 카멀라 해피스라, 해리스라고 하는 카멀라 해리스.
음. 그렇습니다. 네. 예. 네. 건강 때문인 것 같습니다. 네. 에, 해리스, 네. 부통령, 음, 카멀라 해리스.
해피가 왜 나왔지 거기서?
<laughs>
<laughs> 예, 여자 부통령이 이제 지명이 됐는데 좀 부족해요.
음, 네.
예, 트럼프하고 대, 대적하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지금 인지도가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저 이제 트럼프에게는 이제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요.
음,
예, 그럼 우리 이제 한반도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그렇죠. 예.
어쨌든 바이든 대통령은 음, 철저하게 음, 김정은과 김정은을 적대시했죠.
네. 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전임 때도 음.
음.
김정은을 포용하는 그런 정책을 써왔어요.
네.
그래서 어, 트럼프, 김정은이 별도로 만나기도 했고 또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김정은 위원장이 판문점에서 별도로 만나기도 하고 하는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변화뿐만 아니라 우리 수출의 삼분의 일 이상이 미국인데 시장의.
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반도체니 어, 전자제품이라든지 자동차 등을 미국 현지에서 생산하지 않으면 사지 않겠다는 것이 트럼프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우리나라한테 좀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움이 있고 또한 국방비의 주한미군 국, 그 예산에 거의 전부를 우리 한국 측이 부담을 해라.
네. 음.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겠다고 지금 압박을 하고 있죠.
네. 네. 네.
트럼프가 됐을 경우입니다.
네. 네.
여기에 바이든 대통령이 물러나가서 어, 인도계, 인도 출신의 어머니와 미국 출신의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이, 오늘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하면서 지명을 받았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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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명을 받는다는 것은 바이든 대통령이 모았던 음, 후원금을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민주당이 모았던 후원금을 쓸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네. 예.
네.
자, 여기 이제 트럼프 모습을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미 합중국 제사십오 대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트럼프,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토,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관심을 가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요.
음,
이분이 저한테 전화를 하기로 했거든.
네.
직접 전화한 게 아니라 중간 역할하는 분이 저한테 뭔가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전화를 한다 그랬는데, 어, 전화가 안 왔어야지.
음, 음, 네. <laughs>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자기가 한 달 만에 마무리 질 것이고 북한의 핵 문제도 해결을 진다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예. 음. 네. 네, 네.
그런데 반 나토예요.
음.
나토를 아주 싫어해. 거기서 퇴, 거기서 저거 빠졌지 않습니까?
음. 근데 지금 대한민국으로 봐서는 어떨까요?
나토에서 미국이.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됐어. 그러면 잠깐 요거 한번 크게 한번 볼까요?
네.
자, 이 소리가, 어, 저거 볼륨을 조금 올려보세요.
네. 이게, 네, 이게 지난번에
예, 예, 좀 올려보세요. 쫙 올려보세요. 예, 예, 됐습니다. 예.
That I will
우리 트럼프 대통령은 영어가 쉽습니다.
이게 취임식 때거든요. 네.
아, 그러네.
네.
the office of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이야,
부인 트럼프 여사도 같이.
통역이 됩니까?
무슨 뜻인지는 알겠습니다.
<laughs> 예.
미국의 역사를 존중하며
음,
음, 우리
음,
Protect and defend
하느님의 말씀을
the Constitution of the United States.
따르는 법과 규정을 준수하겠다.
음, 네, 예.
대통령으로서 준수하겠다. 그렇게 선언을 한 겁니다.
야, 예.
네. 아내고요.
사십오 대 대통령을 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요런 모습이 있었다는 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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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게 둘째 아들이군요. 네. 셋째 아들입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트럼프 옆에 왜 조국이 나와 있는지 이따가 <laughs> 네, 뉴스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오바마 대통령.
예, 오바마.
네.
예. 아, 이거 이 모습을 보니까 좀 또 옛날 생각도 나네.
부시 대통령도 나와 있군요. 네.
어, 어디에 부시가 있나? 아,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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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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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 대통령이 있죠. 네.
예. 야, 알겠습니다.
음.
자, 다시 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 뭡니까? 이 그 바이든이 사, 사용할 수 있는 후원금을 또 해리스, 해리스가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민주당 후보가 되는데 지금 한 삼 일 후쯤에 민주당도 음.
음,
전당대회를 열어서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게 돼 있어요.
네, 음,
지난번에 공화당은 트럼프 대통령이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총 맞았죠? 아, 총 맞기 바로 전에 대회에서 그렇고 귓볼에 총을 맞았던 때 대통령 수락연설을 했죠.
음, 음, 네.
후보.
그러니까, 예, 예, 예,
그것처럼 민주당도 그런다는 겁니다.
음,
오바마 대통령이 잠시 나왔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이번에 크게 역할을 했어요.
예, 예, 예.
바이든 대통령은 사퇴를 음, 계속 설득을 했던 분입니다.
아, 그랬구나.
네네.
지금 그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우리 이제 안보와 경제 쪽에 이제 문제가 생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거 때문에 우리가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죠.
그렇죠.
예.
그거 어떻든 상당히 우리로서는 예민한 문제인데, 미, 일본의 경우는 그럼 어떨 거냐.
네.
일본은 바이든과 더 가까웠거든요.
예. 네, 네.
그런데 전임 수상이, 전임 수상이 개인 자격으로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전 대통령을 만났어요.
네. 음. 네. 네. 예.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를 선언을 했어요.
네.
그래서 미국의, 미국과 일본과의 관계를 이 뒷면에서는 관계를 갖고 있다.
네. 음. 네.
우리는 그럴 수 있느냐 했더니 저번에 보셨겠습니다마는 얼마나 국정원이 어리석게 행동을 했으면
네.
수미테리라고 하는 그 국정원의 그에서 일하는 여자가 미국에서 명품백을 받고 뭐 국정원 관계자를 맺다가 미국으로부터 기소를 당해서 지금 이제 칠억을 주고 일단은 보석으로 나온 상태인데, 이렇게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나라와 우리같이 어설픈 이런 자격을 하는, 물론 문재인 대통령 때 일어난 일이긴 합니다만은 이번에 발각이 돼서 기소가 됐다는 얘기예요.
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예. 음.
네.
자, 요 이제 장면은 넘어가고.
그, 예, 그리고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슈퍼 위기라고 하는 이제 거기 좀 한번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한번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볼까요?
네, 자, 예, 예,
네. 왜냐하면은 에, 우리 국내적으로도 지금 파장이 큽니다만은 김건희 여사가 지난주 주말 어, 열두 시간 비공개로 음.
네, 네,
전혀 알지 못하는 장소에서 조사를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의혹이 커, 커고 있고, 커 있고 민주당이나 야당에서는 이거는 측천노 같은 행세, 행세다.
네, 네, 예, 음, 네,
나라를 망하겠고 법 위에 있는 여자냐.
아, <laughs> 그래, 음,
왜냐하면 이거는 기, 지금 이원석 총장이 오늘 아침에도 이거는 상당히 잘못됐다.
네, 음,
나는 조사를 받는 거를 열 시간 조사 시작한 지 열 시간 후에 받, 연락을 받았다. 사후에 받았다는 얘기죠.
음, 그래요. 음, 음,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것이 파장이 또 커서 음. 야당에서는 특검을 안 하고는 안 되겠다.
음,
지금 그렇게 나서고 있는 입장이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이십이 일 오늘부터 어, 김병환 음, 금, 금융, 금융위원장, 그리고 내일은 김완섭 환경부 장관 후보자, 그리고 음.
금융위원장, 예, 예, 예. 음, 음, 환경부 장관, 예, 예.
이어서 세 분, 네네, 노경필, 박연대, 이연, 어, 이현숙 이 세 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이십사.
여기 대법관 이번에 세 번에 세, 세 분도 어, 교체가 되니까, 예. 음, 음. 노경필 박연대입니까? 박연대?
네.
아, 예, 예.
그 다음에 이십사, 이십오 일은 음, 음. 여러분께 방송을 통해서 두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의 양 이틀간 청문회가 있는데 지금 계속 한겨레신문, 오마이뉴스, 뉴스타파 등 다섯 개 언론에서 계속 문제를 삼고 있지 않습니까?
아하, 이진숙 방통위원장, 예. 음, 예. 그러, 그러고 있습니다. 예.
심지어 과방위원장 최민희는 이십 년 동안 헌혈을 안 했기 때문에 <laughs> 후보자로 될 수 없다고까지 꼬집을 정도인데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음, 음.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런 얘기, 예, 예, 예.
그래서 이 문제에다가 이십육 일 날은 어, 정청래 법사위에서 지금 진행 중인 이 차, 이 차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 이 차 청문회가 이십육 일 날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예, 음, 예,
다 하루하루가 그냥 아주 가시방석이겠죠. 그 다음에 이십칠 일은 음. 민주당 지역 경선 지역으로 충남과 충북이 열립니다.
음, 음. 아, 지역 경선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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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역 경선. 합동 뭐 연설도 들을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슈퍼위크.
아까 뭐 방금 들어온 소식 중에 정청래?
네네네.
<laughs> 예, 예,
정청래 법사위원장에 대한 국회 청원이 오만 명을 넘었습니다.
예. 음. 아니, 근데, 아니, 법사위원장을 한다고 하는 그 완장이 그렇게 강한 겁니까?
해임시켜달라. 네. 아, 그러게 말입니다.
아니, 이쪽 지역 출, 출신이라 그러던데.
그래서 네, 금산 분이고요.
예. 예, 예.
어, 보문고등학교를 나오고 건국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아, 보문고등학교.
그 과거에 미 대사관저에 사제폭탄을 던졌다가 복역을 했지요.
아, 예. 음.
근데 이게 운동권, 네네, 미 문화원이 아니고.
아, 미 문화원이 아니고, 아, 예, 예.
그래서, 어, 함운경 씨니, 뭐, 저, 이인영 씨니, 임종석 씨 늘과 해왔던 반독재 정, 독재 정권 타도 민주화 운동과는 조금 결이 다르죠.
예, 네. 음, 음. 아, 그러, 그러네요. 예, 알겠습니다.
네.
또, 또, 가만있어 봐.
네.
이게 대법관 후보자들도 그 이번 주에, 그러니까 다음 주에 다 처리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은 이번에 물러나는 분들 중에서, 어, 그 노정희 대법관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이영렬 대법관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친조국입니다.
음, 예. 아, 노정희 대법관. 예, 예. 예, 예, 예. 그러네.
조국이하고 함께 부부 간에 만나서 식사도 할 만큼 가까운 분들이기 때문에 특히 이 대법관 같은 경우는 옛날 청문회에서 그 얘기도 했습니다.
예. 음, 네. 음,
조국이 재판에 왔을 경우에, 대법에 왔을 경우에 어떻게 하겠냐 하니까는 저는 법관을 회피하겠다고 자기까지 얘기했는데 회피를 안 했어요.
음, 네. 음, 네. 아, 아, 그러, 그러니까요.
지금, 지금 대법원에 가 있지 않습니까? 회피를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분들이 이번에 임기가 다 끝나서 바뀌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그래서 바뀐 뒤에 조국 대법, 대법원 상고심이 그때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삼 당 대표 선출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이제, 이제 저, 예, 이제 출발한 게 있는데, 조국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구십구 점 구니까 그거, 그 반올림하면 백 퍼센트인데, 야, 아니, 어떻게 해서 이런 상황까지 올까요?
하는 중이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렇습니다. 네. 아, 왜 왔냐면요.
예.
음, 지난, 아, 지난 독자분께서도 전, 참 시청자분도 전화가 와서 주셨던데, 왜 그러냐면은, 음.
네.
지난 삼월 달에 이번 참 선거 끝나고 나서 지난 삼 일 날 대표직에서 물러났거든요.
네. 네, 네.
그러고 나서 대표 공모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단독 출마를 했어요.
음. 네. 아.
구십, 그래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당선이 됐죠.
아니, 그러면 이재명도 구십, 구십 점 이상으로 뭐 당선됐단 말이 있는데, 당선이 된 건 아니지, 아직.
이재명, 이재명 인, 그러니까 제주, 인천, 그다음에 강원, 대구, 경북 지금 다섯 곳을 치렀군요.
예. 음. 음.
현재 구십 점 일칠 퍼센트로 압도적이죠.
그럼 이, 이 예상이 된 거죠?
예, 됐, 됐던 거죠.
예.
이게 도전한다는 자체가 좀 무, 무의미했어요.
그럼 이, 아니, 그럼 기-, 김두관은 어떻게 힘을 못 쓰고 있나요?
김두관 씨는, 아니, 김두관 씨는 왜냐면 이게 음.
예?
이재명 철옹성이 돼서 이번 국회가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음. 뭐 일극 체제 막아야 된다 막 그런 얘기 많이 하던데.
비명 행사, 비명, <laughs> 비명 행사인데 뭐냐, 그 이재명 철옹성이 시작해서 처음 당심을 알아보는 계기가 되기도 해요.
예, 예. 비명행사. <laughs> 예, 예. 네.
이번 근데 거기에서 김두관, 김지수 두 음.
네.
후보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김두관 후보가 나온 것은 음.
네.
이재명 후보가 어, 나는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해야 된다라고 들고 나왔을 때 김두관 후보는 나는 김대중, 김영삼 정신을 계승하겠다.
음. 네. 음.
이재명 일극 체제로는 우리가 민주당의 민주를 꺼낼 수 없는 부끄러운 당이 된다.
그렇죠. 예.
혹시 이천이십육 년 유월에 있을 지방선거 공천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이라고 하는 막 공격을 했었죠.
음. 아. 아, 예, 예.
어, 뭐 그래서 왔는데 역시 생각때보다도 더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어요.
음. 근데 문제는 이제 이분들이 공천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건 좀 따져봐야 되겠죠.
지금. 네네.
예, 그거 좀, 네.
그건 이따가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요.
네.
그렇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 국민의힘은 어떠냐.
아, 국민의힘도 살펴봐야죠.
네, 국민의힘이 이제 오늘로서 오늘 일반 국민들에 대해서 묻습니다.
예. 음. 음.
음. 오늘 여론조사를 해요.
아, 국민 여론조사.
어, 팔십, 음, 팔십 퍼센트는 당심, 지금까지 있었던 각 당심이었고, 어, 이십 퍼센트는 오늘 하는, 어, 일반 국민 여론조사를 합산해서 어, 당선자를 가리는데, 지금 어제까지, 어제까지 뭘 했느냐면 이십 일부터 십구 일부터 그럼 모바일 투표를 했어요, 당원들.
예. 음. 예. 네. 음. 네. 네. 아, 예, 예.
못한 사람들은 이십, 이십일 일 다시 에이아르에스로 해서 다시 추가로 할 수 있도록 했는데, 어제 한 것까지 보니까 한 사십오 점 구팔 퍼센트?
아, 예, 예. 음.
어, 사십만 육 퍼센트에 채 못 미치게 예, 투표율이 나왔어요.
네.
이건 상당히, 상당히 부진하죠.
음. 예전에 뭐 김기현 대표 때도 그러진 않았죠.
그렇죠.
또 윤승조도 마찬가지고, 예.
윤석열. 네네.
그럼 이, 그 이게 무슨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두 번 있었습니다. 예, 이게 지난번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국민의힘이 되고 나서 두 번의 전당대회 앞서 있었는데, 하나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차기 대통령 선거 후보를 뽑기 위한 전당대회 때 육십삼 퍼센트를 넘게 됐어요.
예. 음. 예. 예. 네.
근데 지금은 사십오 퍼센트, 뭐 사십육 점 구팔 퍼센트 아닙니까?
네.
약 한 십팔 퍼센트 떨어지는 거고요.
음, 음.
작년에 대통령이 집권한 뒤에 김기현, 음. 김기현 그 대표를 뽑는 전당대회에서는 오십오 퍼센트를 육박했거든요.
음. 아, 예, 예.
그런데 여기서는 음. 이번에 사십오 점 구팔 퍼센트니까 약 십 퍼센트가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네요.
이렇게 낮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걸 말씀하셨죠.
음.
왜 이렇게 됐느냐.
왜 저조하냐? 예.
저, 제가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제가 원 국회의원이다. 아니면 원외 위원장이다.
네.
그럼 지금 당대표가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뭔가? 셈법 주판을 안 튕기겠습니까?
아, 아, 그래요?
아하, 한동훈이 됐던 나경원이 됐던 뭐 원희룡이 됐던 윤상현이 됐던 음.
음, 음.
이 사람들이 나한테 해줄 건 아무것도 없어요.
공천, 아니, 그러니까 공천권이 없다는 얘기네, 그럼?
굵직한 선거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할 거 없어요. 선거가.
아,
이천이십팔 년 사 년 후에 공천 주는데 이건 이분들은 임기가 있기 때문에 안 되죠.
음, 야, 그러네.
그렇단 말이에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예, 음,
또 뭐냐면은 지금 이분들이 갖고 있는 것이 대통령 선거나 지방선거하고도 무관해요.
음, 네. 음,
무슨 말씀이에요? 이천이십육 년 아까 물어봤던 부분이 그래서 제가 막 답변한다는 게 이겁니다.
네, 예. 아, 예, 예,
뭐냐면 양당이, 양당이란 건 민주당과 아, 국민의힘인데 양당의 당헌 당규를 보면 음.
예. 네,
특히 민주당의 경우는 에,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후보는 출마할 대표는 대표는 음.
네. 음,
일 년 대선 일 년 전에 저 사퇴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음. 아, 예, 예, 예.
그러면 이천이십칠 년 삼월 삼일 날이 대선이거든요.
아, 예, 예.
그럼 일 년 전이면 이천이십육 년 음. 삼월 삼일까지는 사퇴를, 삼월 삼일 전에는 사퇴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렇고 나면 삼 개월 후에 이천이십육 년 유월, 유월 삼일에 그것도 지방선거가 있고요.
음, 음. 네, 예, 예, 예.
국민의힘은 이보다 더 한술 더 떠서 이천이십칠 년 삼월 삼일 대선의 일 년 육 개월 전에 대표가 사퇴하도록 돼 있어요.
음,
그리고 따지고 보니까 내년 구월이면 한동훈이 됐던 나경원이 됐던 뭐 누가 됐던 간에 대통령이 나간다면 사, 사표를 내야 돼요.
네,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전혀 들한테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거죠. 그럼 다시 또 비대위로 가거나 가겠죠.
음,
뭐 새로 뽑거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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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번에 뽑는 것과 음. 원내외 의원들이 미치는 영향은 극히 미미하다.
음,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실은 후유증이 더 크다라고 하는 부분에 공감하는 이유가 누가 됐든 한동훈이가 됐다 하면은 비한 그룹에서 비토를 올 것이고 지금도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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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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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윤계, 특히 용산에서 음. 있는 용산에 힘을 받는 사람들, 뭐 이철규, 뭐 권성동이라든가 뭐 이런, 이런 사람들은 비한계로 갈 것이고 말도 안 들을 거예요.
음, 음,
음. 우리 통합하자, 민주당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 똘똘 뭉치자, 특검 반대하자 해도 그 사람들 안 할 겁니다.
음, 음,
잘. 그리고 또 나경원이 돼도 마찬가지예요. 한, 한동훈계에서 또 협조 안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아, 예, 예.
이런 후유증이 많, 굉장히 커요.
음,
거기다가 이제 뭐가 있냐면은 나경원 후보나 음. 아, 원희룡 후보의 경우는 음. 지금 알다시피 이천이십육 년도 서울시장 후보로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네, 예.
그래서 한동훈이가 내년 유, 구월 달에 물러나지 않으면 음. 이분이 계속 하라 하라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분이 공천을 할 텐데 안 되기 때문에 음.
네.
이거를 놓고 헤게모니 주도권 싸움이 벌어질 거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당원들이 불편해하는 것이 음. 이번 경선인데 왜, 왜 이 후유증과 이런 뭐 당 쇄신 이거를 다 분쇄하기 위해서 새로운 개혁을 위한 음.
음.
전당대회가 됐어야 되는데 너무도 아마추어들이죠.
예. 음.
한동훈도 아마추어, 한동훈은 본래 정치 못하니까 아마추어지만 육선한 윤상현이는 뭐 하는 것이고 오선한 나경원은 뭐 한 것이고 원희룡은 뭐 한 사람들입니까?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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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아, 예.
노련하면 노련한 값을 해야 되는데 노련한 게 없어요.
음.
윤석열 대통령을 욕하는 사람이 많이 있지만 저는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습니다.
예. 음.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 초보입니다.
네.
그런데 국민들이나 야당에서 원하는 건 정치 구단을 원해요. 이게 못할 걸 뻔히 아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음. 네. 예.
그런 욕을 하는 것처럼. 그러나 우린 지금 이번에 봐왔던 교훈이 한동훈이는 지금 초보예요.
음.
초보. 정치 초보.
네. 예.
근데 오, 오, 육선, 예를 들어서 저 원, 원희룡 같은 경우는 삼선 국회의원을 지냈던 분이긴 하지만 나머지 다 오, 육선 아닙니까?
네. 음.
그러면 음. 싸울 것 같은 경우가 생기면 자기가 양보를 해서 안, 당의 안정을 가져오고 음. 민심을 안정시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점. 이거는 국민의힘이 갈수록 망해간다.
음.
이러다가는.
아, 그래요? 음.
네, 저는, 저는 상당히 어둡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 부분은.
아, 예, 알겠습니다.
아까 민주당 얘기를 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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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민주당에 지금 이걸 보니까 민주당의 변화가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네, 네, 네.
이번에 친 이명, 이재명 그 후보가 압승을 했지만 다섯 명의 최고위원을 뽑아요.
음, 네.
최고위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떤 의결기구 중에서 어, 물론 당무회의나 또 저 전당대회가 제일 큰 당무회의지만 음.
음, 음,
최고의 의결기구는 최고위원회예요.
네.
최고위원을 다섯 명 뽑는데 공교롭게도 친명계가 전부 부진해 아주 낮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네, 우선 민, 저 민형배 제일 꼴찌입니다 지금.
예, 예. 음, 꼴찌, 꼴찌 그룹.
강선우 제일 꼴찌요.
음, 음, 예.
대변인 강선우. 그 다음에 저 누굽니까? 음, 김민석. 그리고 비서실장인 한준호.
음, 음.
전부 다 아주 부진해요.
아, 예, 예, 예.
반면에 정봉주, 비명계이자 또 중도파로 분류도 되는데 경우는 계속 꾸준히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뭐 요 수준에서 일 위를 계속 해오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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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거기는 어쨌든 다섯 명 안에 들면 되니까 최고위원이 그렇게 들죠.
음. 알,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동훈 후보가 지금 대충 나온 거 보면은 한 육십 퍼센트가 넘는 지지가 나왔죠?
어, 그제 조사에서 한 육십칠
예, 육십칠 퍼센트. 예, 예.
퍼센트로 어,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뭐 별일 없는 한 한동훈으로 가는 겁니까?
어, 현재 그 조사가 맞다면, 그 여론조사가 맞다면, 예, 일 차, 네, 네, 오늘 여론조사가 있으니까, 어, 일 차에서 과반을 넘기면 이 차 뭐 결선 투표까지 안 갈 것이고, 만약에 결, 이번에 일 차를 통과 못하면 음.
음. 아, 완전히 결론 난 건 아니니까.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음, 네. 아, 예.
이십칠, 이십팔 일 날 다시 해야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일, 이 위자를 놓고.
자, 우리 신수용의 뉴스레이더에서 어, 국민의힘, 민주, 조국 이 삼 당의 당대표 선출 과정이 어떻게 되는가를 살펴봤는데 열심히 준비해 오셨기 때문에 그 내용들이 아주 흥미롭고 즐거웠습니다.
네. 네. 아, 내일, 내일, 어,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있고요.
예. 예, 예. 음. 네.
팔월 십팔 일 날, 어, 민주당 전당대회가 있죠.
음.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난 칠월 십구일 날 조국 혁신당의 에, 전당대회를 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삼 당이 새로운 지도부가 형성이 되면 국회가 달라져야 될 텐데 별로 달라질 것 같지도 않아서 좀 걱정이죠.
네, 예. 아, 그, 음. 음. 음.
네.
뭔가 비정상적인 듯 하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또 끼워 맞춰서 정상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예.
예, 이런 모든 상황을 자세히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예. 네.
자, 아, 우리 신수용의 뉴스레이더 어, 신수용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